여기서는 맵이 맵이기 때문에 W특으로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이 W에다가 상대가 근딜이 많잖아. 근접 캐릭터가 많아가지고 W 플러스 감속의 모래로 한번 이 지형 싸움에서 이득을 한번 보는 그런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마침 그 불지옥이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.
불지옥에서 그냥 궁, 궁으로 광역 슬로우 걸고 W로 약간 딜 넣는다는 감상. <laughs> 빠방. 이거 크로미 십고수한테 배운 팁인데 그냥 움직이다가 알트 E 깔고 그냥 앞으로 이렇게 걸어가면 돼요. 어, 이렇게 이렇게. 오케이. 이쁘게 깔렸거든, 엄청. 어, 엄청 이쁘게 잘 깔렸거든.
어디?
<laughs> 아, 이거 굴레 너무 많이, 이거, 아, 이거 뭐야.
감히!
<laughs> 궁극기 진짜 개잘 깔렸다.
<laughs>
아, 이거지.
이게 연계지.
어. 그러니까 지금 상대 조합상 이게 좀 잘 먹혀 들어가.
흐압! 까비.
혹시 뭐, 기합을 내면 더 세게 박힘?
<laughs> 네.
<laughs>
아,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기술을 치면 좀 강해지는 거. <laughs>
아하. 약간 막, 막 이제 막 항룡 십팔 장 이런 거 하듯이. <laughs>
아무개 돌진 이런 식으로 하면. <laughs> 리리!
오케이, 오케이.
리리! 리리! 아, 젠장!
어딘가 아파. 나이스!
잡았다.
어우, 시원해라.
와우.
랩차가 나니까 크로미 딜이 좀 무자비하게 들어가요, 이게 좀.
크앗! 어, 잠깐만, 살 수 없네요. <laughs>
후!
오, 살았다. <laughs> 살았네?
<laughs> 이거지.
어딜!
이 감속의 모래에 들어간 이상 이미 살아나올 수가 없었어.
<laughs>
음. 오랜만에 했는데 생각보다 잘 풀렸어. 조건이 좋았던 것 같아, 그냥. 예.